콜렉션 상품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콜렉션이라고 하는 메뉴 자체를 만드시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품 분류 관리에 상품 분류 관리에 가셔서 콜렉션이라는 이런 대메뉴를 하나 구성을 해주시고, 표시 상태는 표시함, 메인 분류는 표시 안함 상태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절대 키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 나서 이걸 만드셨을 때 나오는 이 번호를 좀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오십 번인 것 같고요. 그럼 그 오십 번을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저희가 디자인에 가셔서 디자인 편집, 레이아웃 에이치티엠엘, 내비게이션 에이치티엠엘, 콜렉션에 나오는 이 번호, 카테고리 넘버라고 되어 있는 이 번호 오십 번 이 맞기 때문에 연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맞춰주시면 되고, 당연히 밑에 모바일 메뉴에서도 콜렉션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번호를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 생성하셨는데 그게 육십 번이다. 그럼 여기도 육십 번 맞추시고 위에도 육십 번을 맞춰주시면 돼요. 이러면 이제 콜렉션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그리고 사용을 한번 해본다라고 하면 이 상품을 등록하듯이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올린 샘플 상품이 바로 요겁니다. 포인트는 진열함 상태로 두시면 되고, 어차피 이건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판매 안함 상태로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콜렉션을 이렇게 서브 카테고리에 있다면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이 콜렉션 카테고리가 적용이 될 것 같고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노출되는 이미지가 바로 여기일 것 같고요. 그리고 눌렀을 때 나오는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상세 설명 부분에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중 이미지 삽입해서 이렇게 쭈루루룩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화면을 줄이면 알아서 줄어드는 느낌의 그런 콜렉션이 될 것 같습니다.